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복음을 전했을 때 그가 전파한 그 복음을 듣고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복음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이 짧은 기간 동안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복음을 전했지만 전파된 그 복음의 말씀 안에서 많은 환난을 통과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지역의 성도들이었지만 그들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교회가 됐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 지역뿐만 아니라 그들의 아름다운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지는 그런 본이 되는 교회가 됐습니다. 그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바울은 그들을 위해 기도할 때 감사가 넘쳐났고 그들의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들, 그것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한다. 그들 안에 나타났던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믿음과 또 소망과 사랑의 이 아름다운 증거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본이 됐다. 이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칭찬받는 교회였습니다. 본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우리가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나타났던 이 믿음의 역사, 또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각각 살펴보고 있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믿음의 역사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믿음은 반드시 삶의 증거로 행함으로 열매 맺게 되어 있습니다. 산 믿음은 씨앗과 같아서 그 심겨진 믿음이 반드시 그 생명이 자라나고 열매 맺는 것, 행함으로 그 믿음이 증명되는 것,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믿음의 역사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랑의 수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데요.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사랑의 열매들이 나타났습니다. 바울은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 너희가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서 서로 사랑함이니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안에 아름다운 사랑의 증거들이 나타났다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사랑의 수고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 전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 이들은 어떤 부르심을 받은 존재인가, 교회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먼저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란 무엇입니까? 교회를 어떻게 정의 내릴 수 있겠습니까? 교회 공동체, 교회란 이러이러하다. 여러분은 어떻게 정의를 내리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3절과 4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 서신을 쓸 때 그 서신의 인사말에 그 서두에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데살로니가 지역의 교회에 내가 편지를 한다, 이렇게 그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교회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교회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는 ek, from이라고 하는 어디에서부터, 무엇 무엇으로부터, 그리고 클레오, 콜 아웃, 그러니까 부름을 받은, 그러니까 이 교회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는 그 정의는 무엇 무엇으로부터 부름받은, 택함받은 백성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떤 부르심을 받은 공동체입니까? 죄와 사망의 권세, 그 어두움의 세상 속에서 세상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택하심을 받은 백성들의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는 사랑이 없어서 목말라 하면서 사랑의 결핍을 호소하는, 참된 사랑을 찾을 수 없는 세상 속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형제와 자매들이 거룩한 친백성으로 부름받은 백성들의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의 모임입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부르심을 받은 언약 백성들이 함께 모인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어서 택하심을 입은 부르심의 공동체, 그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백성들의 공동체인 교회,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택하심을 받은 공동체인데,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어떤 세상의 사교 집단이나 세상의 어떤 사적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조직체가 아닙니다.
여러분, 최근에 제가 닉 부이치치 잘 알고 계시죠? 닉 부이치치, 이분이 목회자라는 것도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호주의 목회자인데 이 지체장애인인 이 닉 부이치치가 최근에 크리스천 포스트라는 기독교 언론에 인터뷰한 기사 내용을 제가 읽은 적이 있는데, 이 서구 교회가 굉장히 세속화되고 변질되어 있는 모습을 굉장히 경각심을 가지고 진단하면서 닉 부이치치가 이런 인터뷰의 내용으로 서구교회를 진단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서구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기보다는 컨트리클럽이나 사교 모임과 같은 모습으로 변질되었다. 안타까운 모습으로 교회의 변질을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면서 교회 안에 특별히 다음 세대들, 그러니까 오고 오는 그 교회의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그들을 복음 안에서 책임감 있고 충성스러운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렇지 못한 교회의 현실을 개탄하면서 교회 안에 많은 복음 사역자들이 마치 육아 도우미처럼 사역을 하고 있다라는 그 진단의 내용, 많은 부분 공감하면서 보았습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은 택함받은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예수의 생명 안에서 함께 성장하고 성숙해가는 성화의 여정 속에 자라가야 하는데, 여전히 교회 안에 단단한 것을 취하지 못하는 젖으로 먹는 그런, 그래서 마치 육아 도우미 같이 모든 것을 다 믿음의 그 초보에서 다 옆에서 그렇게 육아 도우미 같이 돌봐주어야 하는 그런 연약한 그런 성도들이 교회 안에 많은 부분에서 자라가지 못하는 현실, 그것이 오늘날 교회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복음 안에서 성장하고 자라가야 하는 이 영혼들을 생각할 때 단지 어떤 육아 도우미 같이 그 신앙을 매만져주고 또 그렇게 어르고 달래서 그 믿음의 도의 초보에 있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정말 복음 안에서 한 성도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기까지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이 성화의 여정에 이를 수 있도록 사랑으로 그 귀한 영혼을 양육하고 섬기고 돌보아야 하는 어미와 같은 역할, 아비와 같은 역할, 영적인 부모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들이 그들을 통해서 사랑의 수고를 감당해야 하는 사역이 여전히 교회 안에 많이 부족하다는 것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아서 복음의 은혜의 부르심을 받은 택하심의 은혜를 고백하는 교회로 부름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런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었기 때문에 그들은 사랑하는 자가 되었는데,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어서 어떻게 서로 사랑하는 교회가 되었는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에게 전해집니까? 하나님의 그 측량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은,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사랑이 선포된 말씀, 살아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마음 심령 속에 심겨지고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에게 경험됩니다. 더불어서 그 진리의 말씀은 인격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진리는 증거됩니다. 복음의 증인들이 필요합니다. 진리의 전달자가 필요합니다. 그 복음의 증인들이 그들이 먼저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을, 그 영혼에 새겨진 하나님의 사랑을 복음의 증인이 되어서 함께 사랑의 전달자가 되고 사랑의 증인이 되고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하는 인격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이 사랑은 전달되는 것입니다. 그럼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들었습니다. 바울과 바울의 동역자들 실루아노와 디모데를 통해서, 이 복음 사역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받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7절 8절 말씀해 보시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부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나아갈 때 사도로서의 마땅한 권위를 주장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마땅한 권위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나아갈 때 유순한 자가 되어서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같이 복음을 증거하는데, 복음을 단지 말로만 증거한 것이 아니라 복음의 말씀을 말뿐만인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내어주기를 기뻐하였다. 왜냐하면 너희는 우리의 사랑하는 자가 됨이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바울입니다. 그 사랑 안에서 함께 동역하는 바울의 동역자들, 그들은 그들이 경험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함께 나눌 때 자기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유순한 자가 되어서 그 복음 안에서 그들의 마음이 어그러질까 복음을 증거할 때 말뿐만인 그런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생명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복음의 전달자로, 복음의 증인으로 그들을 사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왜 바울이 그럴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열심을 가지고 교회를 박해하며 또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잔멸하려고 마치 짐승같이 혈기왕성한 그 이전 사울이었던 바울이 하나님으로부터 오히려 멀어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인내하시고 사랑하시면서 바울을 바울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부르심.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이 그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졌던 그런 바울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한량없는 사랑으로 돌이키시고 기다리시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은혜, 택하심의 은혜를 경험했던 바울이기 때문에 그 사랑을 경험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목숨까지도 내어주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자는 어미와 같이 아비와 같이 영적인 부모가 되어서 사랑하는 자는 그 사랑하는 대상을 끝까지 용납하고 사랑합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더 많이 사랑하는 자가 더 많이 사랑하고 용납하는 이가 결국엔 다 내어주고 자신을 드리고 또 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이길 수 없습니다. 자식을 이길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한 사람은 그 한 생명이 복음 안에서 자라나는 것을 보기 위해서 자신을 용납하고 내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그 모든 과정들, 얼마나 수고로운 그 과정들을 우리가 감당합니까? 그런데 자녀에게서 돌아올 어떤 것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자녀를 사랑하는 그런 부모는 없습니다. 더 많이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삶의 고된 무거운 짐을 지고 우리가 참 세상살이에서 어느 것 하나 우리가 웃을 만한 일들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매일의 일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한 번씩 웃게 되는 것이 무엇 때문에 웃습니까? 우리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 미소가 지어집니다. 고된 그 힘든 인생살이도 자녀들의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 마음속에 번져가는 그 기쁨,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에는 수고가 뒤따릅니다. 사랑은 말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사랑의 수고가 있습니다. 여기에 사랑의 수고라고 할 때 이 사랑의 수고라는 단어에 포함되어 있는 본래의 의미는 노력, 수고, 그리고 괴로울 만큼의 감당해야 되는 일들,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영어 단어로는 이 수고를 labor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노동과 수고와 값을 치르는 그런 아낌없는 자신을 희생하여 드리는 그 헌신이 이 사랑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수고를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사랑하는 자가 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영혼의 아비와 어미가 될 때 사랑의 수고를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랑이 내 감정에 치우쳐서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대상을 한정 지어 놓고 내 마음의 사랑의 동기가 움직일 때만 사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사랑이 아닙니다. 내가 사랑하는 대상을 한정 지어 놓고 내가 사랑하는 그 대상을 내가 사랑할 때 나에게 돌아올 유익을 생각하면서 사랑한다는 것은 참된 사랑이 아닙니다. 적어도 하나님께로부터 흘러나온 사랑은 아닙니다. 마음이 아려오는 모진 고통과 상처를 입더라도 끝까지 용납하고 사랑하는 자가 되는 것은 영적인 아비와 어미가 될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기꺼이 사랑의 수고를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의 수고를 감당할 때 우리 안에 부어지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사랑의 수고를 감당할 때 우리는 한 영혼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여전히 사랑에 실패했던 대상들이 있다면 우리는 결코 사랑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어떤 한 영혼도 우리가 사랑해야 할 그 대상에서 우리는 다른 그 어떤 것에서는 다 실패해도 괜찮지만 우리 인생 속에서 다른 그 어떤 인생의 목적과 과업을 이루지 못한다 할지라도 사랑에 있어서는 우리는 실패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끝까지 용납하시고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그 사랑의 부르심을 받은 택함 받은 백성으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포기하시지 않는 영혼에 대하여 우리는 포기할 어떤 권리도 어떤 자격도 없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일에 실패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마주하는 현실을 보면 우리는 너무나 자주, 너무나 반복적으로 사랑하는 일에 실패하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내가 과연 참다운 사랑을 할 수 있을까? 내 안에 사랑 없음을 보면서 어디에서 내가 이 사랑을, 내 안에 발견할 수 없는 이 사랑을 어떻게 흘려보낼 것인가 절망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사랑할 수 있습니까? 바울과 바울의 동역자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자기 목숨까지 내어줄 정도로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발견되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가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3장 12절 말씀입니다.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바울과 바울의 동역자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목숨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면서 사랑할 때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다. 그리고 그 사랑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넘치도록 나타난 것, 그것을 바울이 감사함으로 고백할 때 이 구절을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여러분의 사랑을 키워주시고 풍성하게 해주셔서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듯이 여러분도 서로 사랑하고 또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되기를 빕니다. 여러분, 여기에 주어가 있습니다. 주체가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을 키워주시고 우리의 사랑을 더 풍성하게 하시느니 그가 누구이신가? 주께서, 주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그 작은 사랑을, 심겨진 사랑을 열매 맺게 하시고 더 풍성케 하셔서 그 사랑을 키우시고 그 사랑을 더 풍성하게 나눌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듯이 우리가 당신을 사랑하며 당신이 그 사랑 안에서 주님께서 더하시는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것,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것, 주님께서 우리 사랑의 주체가 되실 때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사랑의 근원이 되실 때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내 안에서 나오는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자신을 내어주신, 가장 값진 사랑의 수고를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속에 심겨져서 그 사랑에 있다 있는 우리들이 주께서 그 사랑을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시고 더 풍성케 하실 때 우리는 사랑하는 자가 됩니다. 마르지 않는 샘의 근원이신, 사랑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온전히 연결되어 있을 때 우리의 사랑의 뿌리를 그리스도 안에 깊이 받고 그 사랑을 공급받을 때 그 사랑의 마르지 않는 샘물의 근원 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사랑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5절 후반부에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깨닫고 경험하게 되느냐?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풍성하게 부어질 때 우리는 사랑하는 자가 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결코 사랑하는 일에 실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영적인 아비와 어미가 되어서 사랑의 수고를 감당할 때 기꺼이 감당해야 하는 그 사랑의 수고, 그것이 우리에게 노동으로 일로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사랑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런 사랑의 사람들을 통해서 세워져 갑니다. 우리 한길 공동체는 누군가 그런 사랑의 수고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하며 헌신하시고 또 그 사랑의 수고를 가지고 영혼을 양육하고 섬기는 그 귀한 일들을 감당하는 사랑의 증인들을 통해서 아름답게 세워져 갑니다. 우리의 사랑이 말뿐만인 사랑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자신의 전부를 거룩한 화목제물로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복음의 증인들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